찬송가 구십 장, 구십 장 부르시면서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찬송가 구십 장입니다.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 사랑 나타나 내 영혼 거듭났네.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의 안에 있어 저 포도 비유 같으니 참 좋은 나의 친구. 내 친구 되신 예수님 날 구원하시려고 그 귀한 몸을 버리사 내 죄를 대속했네. 나 주님을 믿으며 그 손을 의지하고 내 몸과 마음을 바쳐서 끝까지 충성하리. 내 진실하신 친구여 그 은혜 내려주사 날 항상 보호하시고 내 방패 되옵소서. 그 풍성한 참 사랑이 믿음이 끄는 소야 날 구원하신 예수님 참 좋은 나의 친구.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무엘상 십구 장 십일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사무엘상 십구 장 십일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십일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사울이 전령들을 다윗의 집에 보내어 그를 지키다가 아침에 그를 죽이게 하려 한지라. 다윗의 아내 미갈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이 밤에 당신의 생명을 구하지 아니하면 내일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고,
미갈이 다윗을 창에서 달아내리매 그가 피하여 도망하니라.
미갈이 우상을 가져다가 침상에 누이고 염소털로 엮은 것을 그 머리에 씌우고 의복으로 그것을 덮었더니,
사울이 전령들을 보내어 다윗을 잡으려 하매 미갈이 이르되 그가 병들었느니라.
사울이 또 전령들을 보내어 다윗을 보라 하며 이르되 그를 침상째 내게로 들고 오라. 내가 그를 죽이리라.
전령들이 들어가 본즉 침상에는 우상이 있고 염소털로 엮은 것이 그 머리에 있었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사울이 미갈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이처럼 나를 속여 내 대적을 놓아 피하게 하였느냐. 미갈이 사울에게 대답하되 그가 내게 이르기를 나를 놓아가게 하라. 어찌하여 나로 너를 죽이게 하겠느냐 하더이다. 아멘. 본문을 보면 미갈이 다윗을 창에서 달아내려 도주시킨 후 우상을 침상에 누여 사울이 보낸 그 사자들을 속이고 사울 앞에서 거짓말까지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울의 아들인 요나단에 이어서 이번에는 사울의 딸 미갈이 다윗의 도주에 적극적인 도움을 주고 있는 겁니다.
미갈은 사울이 다윗을 올무에 빠뜨리기 위해 결혼시켰던 딸입니다. 그런데도 그 딸은 아버지 사울의 편을 드는 게 아니라 오히려 다윗의 편을 들고 있습니다. 이러한 요나단과 미갈의 모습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사울이 바로 자기 아들과 딸에게서도 신망을 잃고 있다라는 겁니다. 부모들은 대외적으로 큰 일을 하려고 하기 이전에 먼저 가정에서 존경을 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수신제가 치국평천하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신과 가정을 바르게 다스리는 사람이 비로소 나라와 천하를 다스릴 수 있다는 말입니다. 디모데전서 삼 장 사 절과 디도서 일 장 육 절에서도 보면 지도자가 될 사람은 반드시 자기 집을 잘 다스려 자녀들을 단정함으로 복종케 하는 자라야 한다 했습니다. 자기 자녀들을 신앙으로 잘 다스리지 못하는 자가 지도자가 될 때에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에 대한 평가는 그 사람과 가장 가까운 사람의 평가가 제일 정확합니다. 어쩌다가 한 번 만나는 사람들의 평가는 단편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또 비교적 자주 만나고 가까운 관계인 친구나 또 직장 동료의 평가조차도 부정확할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정된 공간과 관계 속에서 사람은 자기를 위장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꾸며, 어, 위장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가정에서의 생활은 있는 그대로의 인격을 드러낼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가정으로부터 존경과 신뢰를 얻지 못하는 사람은 그 삶과 인격이 바르지 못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녀가 부모를 존경할 수 없다는 것만큼 불행한 일도 없습니다. 반대로 존경할 수 있는 부모를 가진 자녀는 다른 무엇보다도 큰 축복을 받은 자입니다. 부모에 대한 존경과 신뢰는 자녀들의 삶에서 지속적인 힘과 격려의 원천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가정에서부터 존경받는 그런 바른 삶을 살아야 합니다. 밖에 나가서 큰 일을 하기 전에 일터에서 직장 동료들과 후배들의 신망을 받으려 하기 이전에, 또 교회에서 존경받는 자가 되려 하기 이전에 먼저 우리의 가정에서 신뢰받는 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울이 다윗을 창으로 죽이려 하던 시도나 사자를 보내서 죽이려고 한 시도는 모두 다 실패를 했습니다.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한 것은 다윗을 시기하였기 때문이지만 동시에 그가 자신의 왕권을 위협하는 존재였기 때문입니다. 이미 사무엘로부터 하나님이 그를 폐하여 더 이상 이스라엘의 왕이 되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는 책망을 들었던 이 사울은 백성들의 신망을 받는 다윗이 자기를 대신해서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될 것이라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 사울은 이 다윗만 죽인다면 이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즉, 하나님의 뜻을 알고도 자기의 계교로 이를 무산시키려는 헛되게 노력하는 어리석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오늘날 이 세상에는 어리석은 사울처럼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으면서도 자기 힘으로 그것을 막고자 하는 마귀와 마귀의 사주를 받은 악한 자들이 있습니다. 마귀는 온갖 힘과 계략을 다해서 인간을 구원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무산시키려고 합니다. 또 성도 개개인의 구원을 시기하여서 온갖 방해 공작으로 성도들을 훼방합니다. 때로는 그런 악한 세력들이 너무나도 강하여서 그들의 계략이 성공을 거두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이는 모두 어리석은 시도입니다. 결국 그들의 모든 시도는 실패로 돌아갈 것이고 하나님의 뜻에 대적할수록 그들에게는 멸망이 더 가까이 다가올 뿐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결코 악한 자의 계교로 무너질 수 없습니다. 비록 일시적으로는 악한 꾀를 가진 자가 흥하는 것 같아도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이 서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하나님의 뜻이 반드시 서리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세상에서 담대하게 살아야 합니다. 물론 세상의 악한 자, 악한 자의 꾀를 쫓아서도 안 됩니다. 잠시 어려움을 겪어도 결국에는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이 성취되리라는 믿음을 가지고 매사에 하나님의 뜻을 앞세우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하는 겁니다. 자기 꾀를 앞세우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삶을 살 때 하나님의 선한 목적이 이루어져 더욱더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가정에서의 생활은 있는 그대로 인격을 드러낸다 하셨습니다. 저희들 밖에서 다른 곳에서 존경받는 자가 되기 이전에 먼저 가정에서 신뢰받을 수 있는 자들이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드립니다. 악한 자의 계교는 하나님의 뜻을 무너뜨릴 수 없음을 들었습니다. 그러므로 저희들 하나님의 뜻이 반드시 서리라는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합니다. 저희의 삶 전체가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세상 그 누구도 그 무엇도 우리에게 영원한 만족과 기쁨을 줄 수 없음을 다시금 깨닫게 하여 주시고, 잠시 세상의 쾌락을 즐길 수는 있겠지만 곧 사라지고 우리의 마음을 공허하게 만들 뿐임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주님 말고는 나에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라는 이 믿음의 고백이야말로 우리의 삶을 붙드는 진리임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들이 걷는 길에는 고난도 있고 눈물도 있겠지만 그 길의 끝에는 영원한 기쁨과 평화가 기다리고 있음을 믿게 하옵소서. 고난의 때에 하나님 안에 더 깊이 뿌리를 내려 찬송하는 법을 배우게 하옵소서. 세상의 즐거움이 아닌 영원한 하나님의 사랑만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는 유일한 기쁨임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힘과 육체가 쇠약해질지라도 하나님을 가까이함이 우리에게 가장 큰 복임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아, 삼아서 복음의 기쁨을 세상에 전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오늘의 눈물이 변하여 찬양이 되게 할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며 감사하는 삶이 저희들에게 있게 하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그런 믿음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가정이 그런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만족함으로 주신 평안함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도 믿음의 자녀들이 기도 제목을 들고 나왔사오니 이 시간 기도할 때에 응답, 응답받고 돌아가는 역사 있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환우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영적으로 또 육적으로 연약한 가운데, 불편한 가운데, 어려운 가운데 있는 심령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그들의 이 어려움, 어려움이 하나님을 다시 깊이 만날 수 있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온전한 치유와 회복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하교회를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무엇보다도 더욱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단이 되기 위하여 쓰임받는 제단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귀한 사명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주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귀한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며 오래 머물고 싶고 늘 함께하기를 원하는 그런 귀한 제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제단을 드나드는 영혼들마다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마음껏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을 통하여 더욱더 믿음과 행함으로 든든히 서가는 제단, 성장하고 부흥하는 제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차 중동원 전도주일을 준비하고 있사오니 다시금 전도의 열정을 우리에게 심겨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귀한 사명 감당할 때마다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합니다. 특별히 기도드리기를 원하는 것은 오늘 새로운 보금자리를 마련하여 이사 예배를 드리는 가정을 축복하여 주시고 그곳에서도 하나님이 함께하시며 하나님이 늘 머물면서 인도하시고 이끄시는 귀한 가정임을 다시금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합니다. 한 영혼을 전도하기 앞장서는 귀한 우리 모든 심령들 되게 하여 주시고 이를 통하여 이 제단에 아버지 하나님 새신자들과 태신자들과 장기결손이 몰려나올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신 말씀 붙잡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이전에 못했던 기도 제목들 하나하나에도 우리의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고.